1억을 돌파하면은 저희가 Howling 하면서 이제 또 한 입을 먹기로 했잖아요.
네. 네.
네. 자, 그러면은 자 2차전으로 하나씩 더 한 입을 준비를 해봅시다, 저희. 네. 자, 네.
2차전으로.
2차전? 근데 보쌈 너무 맛있다.
어휴, 정말 이거는
진짜 너무 맛있다.
어휴.
그러면 이거는 준비된 사람 먼저 한 명씩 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뭐야, 김치
준비됐다. 네, 정수빈 준비됐다.
자, 맛있는 걸 앞에 둔 늑대 하울링을 들려주시면 됩니다.
준비됐습니다.
자, 오케이. 상추 두 개나 싸버렸네.
그러면 여기 또 갈까요?
네, 그쪽부터 가주세요.
오케이.
한 명씩이요?
수빈. 아, 근데 수빈이가 <laughs> 먼저 하겠다.
했어?
네, 그쪽부터 해주시죠. 네, 해주세요.
2차 쌈 들어갑니다.
아니 그 뭐냐, 그 하울링 하고.
하울링 하면서. 네, 자, 갑니다, 여러분.
잘 안 맞아요, 저기랑.
아우! 들어갑니다. 우!
네. 자, 다음 누구죠?
한세요.
네.
기다리고 있어요, 기다리고 있어요.
무서워요. 무서워요.
진짜 무서운데?
자, 다음.
여기 뒷산에서 늑대 다 불러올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늑대 다 불러오겠는데요?
점점 부담돼. 부담된다.
아우?
역시.
역시.
대전까지 걸어갈 뻔한 수빈이야.
아, 이 시간
다음.
준비되셨나요?
네, 아니 근데 이게 좀 그래요.
와! 와!
아니 고릴라 말고요.
아, 저 친구가 괜찮아요? 응?
무서워요.
귀여워. 어떻게 저렇게 잘 먹어?
자, 이제 제 차례입니다. 자, 보쌈.
이게 그렇게 맛있어?
아우, 맛있겠다.
<laughs> 아, 누가 우리 어머니
어머니인 줄 알았어.
엄마 뭐야? 엄마!
아, 맛있겠다.
엄마 맛있다요?
어머님 장 보셨나봐요.
마트 다녀오셨나봐요.
마트 다녀오셨나봐요.
어머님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.
영기네 엄마가.
너무 맛있어요, 진짜로. 여러분들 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
그쵸, 맛있죠?
저 늑대들 사이에서 스파이가 있는 것 같다고. 누가 스파이였던 것 같아요?
수빈이!
왜죠?
너무 멋있었어요.
<laughs> 거짓말하지 마요. 지금 먹는데 정신이 팔려 있어요 지금.
아닌 것 같은데.
맛있다.
네.
방금, 네. 방금 뭐라고요?
닭이 울었대요.
승우 형 소리 듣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.
맛있어요.
네.
여긴 어디죠?